주역 본문 첫 강의입니다. 제1 건괘부터 들어가겠습니다. 건자는 하늘 건자라고 하는데요. Sky 건자, great라는 번역으로 바꿨습니다. 여기 great. 뭐 이게 건강하다는 건하고도 통한다 그런 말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여섯 줄 괘를 이제 반으로 나눠서 위아래로 상괘 하괘 그러는데 둘 다 천이에요. 팔괘에서 따지면. 그래서 이게 겹쳤다 해서 중천, 그래서 double sky라고 제가 이건 붙인 말이고요. <clears throat> 근데 이 건괘, 건에 대한 그 괘에 대한 그 글들이 있는데 그걸 괘사라 그러는데요. 그 괘사에 건을 풀이한 게 이렇게 네 가지가 나옵니다. 한자는 될 수 있으면 안 쓰려고 했는데 오늘 거는 봐주십시오. 원, 형, 이, 정 이런 게 있는데요. 그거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이거는 이제 딴 사람이 쓴 거고요. 요건 이제 originating, penetrating, advantageous, correct and firm. 이거는 그 제임스 레게의 글이고요. 자, the sublime and initiative, the prosperous and smooth, the favorable and beneficial, the steadfast and upright. Sublime 숭고한, 그리고 initiative 뭐 시작하는, the prosperous and smooth 뭐 번영하는, 그리고 부드러운, favorable 뭐 바람직한, and beneficial 이로운, the steadfast 확고한, upright 고결한 뭐 그런 의미로 나오는데요. 네, 괘사는 그렇게 우리 신경 쓰지 않고 그냥 넘어가려고 합니다. 너무 어려우니까요. 그래서 본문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1효 첫 번째 효부터 제일 바닥에 있는 겁니다. 다 똑같아요. 물론 건괘에서는 다 <clears throat> 그 undivided line이죠. 그래서 in the first line, the dragon lying hid in the deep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It is not the time for active doing. 용이 누워 있어요. Hid, 숨어서. 그래서 능동적으로 어떤 일을 할 적절한 때가 아니다. It is not the time.
요게 잠룡으로 표현된 겁니다. 예. 첫 번째 효가 잠룡. 숨어서 누워있는 용. 그 다음에 두 번째 효는 The dragon appearing in the field. 이 잠룡이 appearing in the field, 들판에 이제 나타나네요. It will be advantageous to meet with the great man. 대인을 만나는 게 이로울 것이다. 자, 잠룡이 이제 현룡으로 바뀌는 것, 이것에 주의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세 번째, the superior man. 군자를 이분은 이렇게 번역을 했네요. The superior man, active and vigilant all the day. 활동적이고 active하고 vigilant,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All the day. And in the evening, 그 밤에 still careful and apprehensive. Apprehensive가 좀 어려운 거예요. 염려하는 거, 두려워하는 거. Careful은 주의 깊고. The position is dangerous. 상태가, 위치가 위태롭고 but there will be no mistake. 그러나 허물은 없다. 그 다음 네 번째 효입니다. As if he were leaping up. 막 뛰어오르는 것 같이 도약하는 것 같지만 but still in the deep. 아직 깊이에 있어요. 깊은 곳에 있습니다. There will be no mistake. 무구 그래가지고 허물이 없다. 그다음 다섯 번째, The dragon on the wing in the sky. 하늘에 날개를 달고 있는 용입니다. 비룡이라고 표현되어 있고요. 비룡제천. It will be advantageous to meet with a great man. 대인을 만나는 것은 이로울 것이다. 어디에 있었죠? 여기 2번. 구조가 상궤 하궤의 중간에 똑같은 말이 있네요. 대인을 만나면 이로울 거다. 마지막 여섯 번째, The dragon exceeding the proper limits, there will be occasion for repentance. 이게 아주 우리에게 지혜를 주는 말씀 같아요. Exceeding the proper limits라고 표현했는데 원래 항룡이라고 합니다. 항룡, 대항하는 용이죠. 이것을 제임스 레게가 proper limit, 적당한 한계를 exceeding, 넘어선 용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뭐가 될까요? There will be occasion for repentance. 후회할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건괘를 끝냈는데요. 이렇게 효사를 쭉 읽어가는 것만 해도 우리에게 큰 지혜를 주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부록으로 몇 가지 이제 단어들이 있는데 여러분한테 가르쳐 드리려고 합니다. Hide란 단어, hid, hid, 여기서 hid가 나왔잖아요. 과거 분사가 hidden도 되고 hid도 됩니다. 그래서 숨기다, 숨겨지다, 뭐 그런 뜻이죠. 근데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이 지킬 박사와 하이드라는 작품이 있죠. 거기서 자기 인격을 숨기고 나온 사람이 미스터 하이드입니다. 이건 철자만 바꿔가지고 약간 장난질한 거죠, 작가가. 그래서 미스터 하이드 씨가 아주 무서운 사람이죠. 이름만 보면 지킬이 더 무서운 것 같은데, 그죠? <laughs> 그렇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어린이들이 많이 하는, 엄마 아빠하고 아이들이 많이 하는 집에서 하는 놀이, 숨바꼭질이 hide and seek, 이렇게 하이픈을 넣어서 hide and seek이라고 하고요. Play hide and seek 하면은 숨바꼭질 하다, 그런 뜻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vigilant란 단어가 조금 어려운 단어였는데 그 경계심을 갖는 거죠. 그래서 vigilant, 우리 그 뭐 새로운 작품도 나왔더라고요. 비질란테라고. 근데 발음은 영어로 vigilante입니다. Vigilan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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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igilante. 물론 뭐 철자대로 읽으면 비질란테가 되겠지만 vigilante, vigilante, vigilante. 자, 요거는 이제 자경당원 이런 뜻입니다. 자격, 스스로 악의 무리에 맞서 싸우는. 배트맨이 효시인가요? 하여튼 그 영웅들이 그런 일을 하죠. 자기 힘으로. 그래서 이런 단어까지 같이 가져가시면은 좋은 날이 될 겁니다. 오늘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